안녕하십니까? 성경의 사건들을 이야기로 풀어가는 천수답의 새벽묵상입니다. 513번째 이야기. 오늘의 제목은 불가능한 전도는 없다. 우리는 종종 선교가 잘 이루어지지 않는 이유를 우리가 처한 상황 때문이라 핑계를 돌리곤 합니다. 세상이 변했다느니, 사람들이 악해져서 안 된다느니, 혹은 선교의 장벽이 너무 높다느니 하면서 우리의 실패를 정당화하지요. 그러나 과연 그럴까요? 과연 하나님의 구원하시는 능력이 선교 장벽 때문에 그 힘을 발휘하지 못할 만큼 나약하고 무능하다고 할 수 있을까요? 그럴 수 없습니다. 바울이 로마에 들어간 지 2년 세월 동안 그는 외면적으로는 자신의 셋집에서 가택연금 상태에 놓여 있었습니다. 그는 거리에 나가서 복음을 전할 수 없었고 사람들 앞에 나타날 수도 없었지요. 표면적으로 그의 사업은 중단된 것처럼 보였습니다. 하지만 비록 죄수의 신분이었지만 드러내지 않고 복음은 계속해서 전진하고 있었는데 심지어 로마의 최고위층의 가정들까지 복음이 사정없이 치고 들어갔기 때문입니다. 빌립보 교회에 보내는 바울의 편지에서 당대 로마의 최고 권력자의 가정까지 복음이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 가정과 고위층들은 퇴폐적이고 타락하여 영성만 아니라 인성까지 거의 절망적인 상태였습니다. 네로는 괴팍하고 변태적이었으며 자신의 감정을 주체할 수 없는 불안 장애인이어서 언제 불똥이 어디로 튈지 모르는 악인이었습니다. 대체로 그의 가정과 주변 고위층들은 하나같이 도덕성이 파괴된 사람들이었죠. 그런 환경에서 복음을 받아들이는 것은 거의 기적에 가까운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빌립보 교회에 보내는 편지에서 우리는 매우 놀라운 단어를 하나 발견합니다. 4장 21절 22절에 보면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성도에게 각각 문안하라. 나와 함께 있는 형제들이 너희에게 문안하고 모든 성도들이 너희에게 문안하되 특히 가이사의 집 사람들 중 몇인지라. 황제의 가정에도 복음이 전파되어 그들은 공공연하게 자신들이 그리스도교 신앙을 고백하고 즐거이 이 신앙을 받아들였지요. 하나님의 복음은 어떤 상황과 처지도 능히 극복하고 마침내 목적을 달성하게 됩니다. 바울이 이렇게 복음을 가이사의 집까지 전할 수 있었던 까닭은 오히려 그의 감금된 상태 때문이었죠.
빌립보 1장 12절, 13절, 14절에 형제들아, 내가 당한 일이 도리어 복음 전파의 진전이 된 줄을 너희가 알기를 원하노라. 이러므로 나의 매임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시위대 안과 그 밖의 모든 사람에게 나타났으니 형제 중 다수가 나의 매임으로 말미암아 주 안에서 신뢰함으로 겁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 담대히 전하게 되었느니라. 바울은 우리가 선교에 어렵다고 판단하는 그곳에서 선교의 길을 찾았고 우리가 실패의 핑계를 대는 그곳에서 가능성을 바라보는 기회로 삼았습니다. 따라서 복음 전파에 핑계란 있을 수 없죠. 여기 사도행적 465쪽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더 이상 하나님과 당신의 진리를 위하여 공적으로 활동적인 수고를 할 수 없을 때에 그리스도의 추종자는 그가 해야 할 봉사가 없고 그가 얻을 보상이 없다고 생각하지 말라. 그리스도의 참된 증인들은 결코 버림을 받지 않는다. 건강할 때나 병들었을 때나 살 때나 죽을 때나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그들을 사용하신다. 사단의 악의로 말미암아 그리스도의 종들이 박해를 당하고 그들의 활동적인 수고와 방해를 받을 때, 그들이 투옥당하거나 교수대나 화형주에 끌려갔을 때 진리는 보다 더 큰 승리를 얻을 수 있었다. 이 충성스러운 사람들이 그들의 증거를 그들의 피로 인쳤을 때 지금까지 의심과 의문 속에 있는 영혼들이 그리스도의 신앙을 확신하고 그리스도를 위하여 용감하게 일어섰다. 순교자들의 재에서 하나님을 위한 풍성한 수확을 거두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님 안에서 희망을 봅니다. 어떤 처지에서도 핑계를 찾지 말게 하시고 오직 복음은 강력한 진을 파하는 능력임을 믿게 해 주십시오. 누구에게든지 복음이 전파되게 해 주시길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